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고 새 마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호를 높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백성들에게 임재하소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경배하며 주님을 경험하는 새벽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56장 찬송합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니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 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은 열고서 주를 모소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9절까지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9쪽에 있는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던지 낫게 됨이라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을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큰 명절로 이렇게 지켜오고 있었습니다. 명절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찾아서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 제사하는 그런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이 아니라 베데스다 못가를 찾아가셔서 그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가에 그곳에 많은 병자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셨습니다. 그곳에 행각에 모여든 사람들은 움직일 수 없는 사람들, 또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 다리를 저는 사람들, 그리고 혈기가 마른 사람들을 비롯한 각색 병든 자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38년 동안이나 그곳에 병자로 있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아침에 이 38년 된 병자의 오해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하면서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음성으로 함께 경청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38년 동안이나 질병으로 묶여있는 사람을 만나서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을 때에 이 38년 동안이나 병에 묶여있는 사람의 낫기를 원하는 그 사람의 이 나음은 어디서 비롯되고 있다고 믿었느냐? 자신을 물이 동할 때에 1등으로 가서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지금까지 병을 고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이 38년 된 병자는 물이 동할 때에 1등으로 그곳에 들어가면 어떤 병이든지 다 낫게 됨이라라는 전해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믿고 자신을 1등으로 그곳에 넣어줄 그런 사람이 없어서 지금까지 이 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이 동하는 것도 필요하고 물이 동할 때 1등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다른 환자들과 더불어서 경쟁해야 됩니다. 경쟁해서 1등을 해야만 자신의 병이 나을 수 있다. 이렇게 38년 된 병자는 자신의 치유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38년 된 병자의 오해, 바로 경쟁해서 이겨야 내가 낫는다. 여러분, 38년 된 병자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오늘의 많은 사람들도 무한 경쟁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쟁합니다. 때로는 형제와 형제 사이에도 경쟁하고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속에서 경쟁하고 심지어는 교회들까지도 서로를 경쟁하는 이런 경쟁의 대상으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스위스의 의사요 작가인 폴 푸르니에는 그가 쓴 책 현대인의 피로와 휴식이라는 책에서 왜 현대인들이 피로감에 젖어서 날마다 휴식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느냐. 폴 푸르니에는 경쟁 때문에 오늘날 현대인들이 지쳐있다. 오늘날 현대인들이 경쟁으로 말미암아서 피로감의 누적을 날마다 호소하면서 고통 속에 지내고 있다. 이렇게 이 책에서 말을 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도 38년 된 병자와 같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형제와 더불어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고, 회사 안에서 38년 된 병자가 경쟁하면서 낫기를 바랬던 그 모습과 같이 어쩌면 우리도 회사 안에서 베데스다 연못가의 그 경쟁의 눈초리를 우리의 모든 공동체에게 우리가 대하면서 지내고 있는 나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사람을 향해서 말합니다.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네가 경쟁해서 너를 치유하는 것이 아니다. 이 38년 된 병자는 육체만 병든 것이 아니라 경쟁으로 인해서 지금 정신까지 병들어 버렸고 마음까지 병들어 버린 이 사람을 향해서 주님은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랬을 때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오늘 이 38년 된 병자의 치유는 예수님이 계시면 38년 된 병자의 질병도 치유될 수 있는 주님과의 만남이 바로 병을 치료하는 이런 은혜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경쟁을 통해서 1등하는 것이 자신을 병에서 놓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말씀을 믿고 순종했을 때에 그 몸에 38년 동안이나 묵고 있었던 질병이 떠나가 버립니다. 일어섭니다. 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로 경쟁은 우리를 더 마음까지 상하게 하고 정신도 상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황폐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의 치유는 치유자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주님은 오늘 병들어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믿고 순종할 때 경쟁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육체도 정신도 다 치유되어지는 온전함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줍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경쟁이 아니라 나의 치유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경험하고 주님이 내게 주시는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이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므로 우리의 육체도 정신도 다 온전하게 회복을 이루어서 건강한 영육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1등만 하면은 자신이 나을 것인데 1등하지 못해서 38년 동안이나 병에 묶여 있다고 말하는 이 38년 된 병자의 오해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음성으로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경쟁은 우리의 영혼까지도 정신까지도 마음까지도 황폐하게 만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나의 치유자이신 주님께서 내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붙드는 순간 모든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정신도 우리의 영도 깨끗하게 치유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모든 질병 가운데서 치유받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권속들을 찾아가셔서 병상에서 말씀하시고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그 모든 병상에서 그 모든 약함 가운데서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 천국을 경험하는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이 주의 거룩한 능력에 붙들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전이 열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권세를 체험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손대는 아버지의 경영을 복되게 하시고 기업을 복되게 하시고 일터를 복되게 하시고 직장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삶의 아버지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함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선교 영역 가운데서 선교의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권속들 위에도 함께하시고 선교사님 위에도 함께하시고 온 나라와 열방과 세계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여 코로나의 이 질병으로부터 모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질병을 이기고 하나님 안에서 코로나를 이기고 다 주님 안에 강건함을 누리는 나라와 민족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경쟁을 통해서 1등하는 것이 우리를 온전케 하는 것이 아니라 치유자신 주님을 만나고 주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영도 육도 온전함을 입는 우리가 되는 것을 굳게 믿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누리며 살기로 다짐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